괜찮아. 치속 터지면 무조건 이겨. 치속 터지면 내가 다 이겨. 그렇지! 이거야! 이거지! 이게 오리아나야! 가자, 우리의 힘을 보여줘. 어! 나 끌림. <laughs> 어? 상관없을 듯. <laughs> 아, 이거 끌린 거다. 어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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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<laughs> 이거 나이스. 이러면 우리야 좋지. 나 이거 고민인데, 이거 템이. 크라켄 오리아나 갈까? 나 몰가랑 bottom 간다. 가자, 몰가야. 앞에 나가있자. 촉수 다 깨나 이거. 죽여봐.
遅え。
오호! 오호! 오! 오호! 아씨, 존나 짜릿하네. 이거 죽이자, 이거. 이거 죽이자. 나이스. 뭐야, 캐리 뭐야 이거. 나이스. <laughs> 뭐야 이게. 간다. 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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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. 그냥 패. 그냥 패 이거 씨. 그냥 패면 이겨 씨. 아이씨. 뭐야, 캐틀 죽여 씨. 그냥 패 이거 씨. 나, 아야, 저 밟았다. 야, 미안하다. 아씨, 아씨.
오케이.
그렇게 샀어, 그렇게 샀어. 또 골드 좀 뜯자 우리도. 좋아, 좀 뜯자. Good. 도망가면 돼, 도망가면 돼, 도망가면 돼. 되냐, 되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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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야지 이거. 응, 안 돼. 안 돼. 아씨. 아, 이 녀석들 안 되겠네. 내가 웬만하면 내가 이번 2템까지는 안 가져올라 그랬는데 이거 루난 가게. 이 녀석들 루난으로 혼내줘야겠어. 평타에 붙어있는 AP 데미지에 올인한다. 내셔까지 가준다. 이거 같이 쳐주냐? 이거 내가 이겨, 이거 내가 이겨. 나 치속 오리아나야. <laughs> 집 간다. 바로 이거 올려줘. 그리고 어쩔 수 없어. 내셔는 가줘야 돼. 내셔는 못 참지. 나왔다. 나왔다. 치속이다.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공 존나 던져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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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왜 센 거냐고 이거. 어떻게든 구체로 치속만 터트리면 돼. 살짝 도망가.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야, 이 미친 이 녀석들 이거. 잉, 치속 터졌어. 치속 터졌어. <laughs> 일로와, 치속이야. 나 치속이야. 아, 젠장. <laughs> 아니야, 이거 템 아직 안 사와서 그래. 그리고 이 패시브가 이게 마법 피해이기 때문에 신발은 마관신. <laughs> 극강의 효율충. 내가 혼내준다. 케일 일라오이 아무것도 아니야 나한텐. 일로와. 치속 터졌다. 치속 터졌다. 치속 터졌다. <laughs> 응, 안돼. 응, 안돼. <laughs> 아, 졸라 재밌네. <laughs> 일로와. 일로와. 안돼. 제발. 나이스. 아, 개웃기네 이거. 아, 이건 고연포 갈까? 아, 근데 고연포는 또 못 참아. 이게 사람이 말이야. 고연포는 못 참아. 일라오이 내가 혼낼게 얘들아. 안 와도 돼. 안 와도 돼. 보여줄게. 어떻게 혼내는지 일라오이. 응, 치속 터졌어. 응, 치속 터졌어. 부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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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<laughs> 이것이 말뚝딜 오리아나다. 일라오이 일로와. 뭐야? 일로와. 너 나 치속 터진 거 알아? 나 치속 터졌어 임마. <laughs> 일로와. 일로와. 나 치속 터졌어.
오케이.
Good. 완성됐어. 가자 친구들, 미드로 가자고. 가자 가자. 야, 이거 치속 터뜨려 놓게. 가, 좁혀 좁혀 좁혀. 존나 때려. 내 구슬 날라간다. <laughs> 씨, 일라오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야, 쭉쭉 가. 쭉쭉 가. 이거 물어뜯어. 마오카이야 물어뜯어. 미드 빵꾸네. 미드 빵꾸네. 나이스. 물었다 물었다. 아이, 까비 까비 까비. 오케이, 나 취소. 취소 아니지만 아니어도 강한 것. 일로와. 응, 안돼. <laughs> 크라켄 졸라 맞아. 아니 이거 오리아나 공속이 이게 뭐야. 아, 개미쳤네 진짜 이거. 에이, 냅둬봐. 내가 잡을게. 이거 공속으로 공속으로. <laughs> 아니 오리아나 이거 뭐야. 일로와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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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어림도 없어. 어림도 없어. 절대 안돼. 피들 죽어라. 아씨, 아까비. 아씨. <laughs> 일로와. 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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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나. <laughs> 치카 치카. 마지막은 너로 정했다. 야, 바론으로 와라. 바론 먹자. 아, 막템 구인수? 구인수도 괜찮겠는데? 아니, 아씨. 막템 구인수 갈 거면 이거 버리고 간다.
오케이.
야, 미드 밀자. 야, 빵꾸 내자. 야, 게임 끝내버리자 이제. 괜찮아. 치속 터지면 무조건 이겨. 치속 터지면 내가 다 이겨. 그렇지! 이거야! 이것이! 이게 오리아나야! 이거야! <laughs> 이거야! 미니언이 안 와! 미니언이 안 와! 에라이 씨. 일단 체력 채워놔. 아, 나 죽. 아씨. 아, 딜바. 원코 좆까래. 아, 지지지지. 졸라 웃기네. 아, 애들 얄짤 없네.